몰디브 너무 아쉬우면 밤샐까요, 우리 오늘?
그러죠.
꼴등 얼굴에 수염 그려줄게요, 제가.
좋아, 너지?
티비.
내주잼.
자, 저희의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인테리어가 다른 데랑 좀 다르긴 해, 그지? 여기는 엄청 bamboo를 좋아해요. 대나무. 반얀트리도 그렇고 이후로도 그렇고 water villa는 없습니다. 다 이제 beach villa고요. 저희가 지금 가는 곳도 beach villa예요. 여기는 되게 풀 같은 게 초록초록하다. 자, 오세요. 이제 여기가 my house입니다. 자, hello, good morning. Oh, welcome to Banyan Tree. Good. <laughs> Thank you. 자, 여기가 우리 집이고요. 자, 들어가 봅시다. 와, 와, 이야, 뭐야 이거? 수영장. 그리고 여기, 우와, 이거 뭐야? 온수탕. 뭐라고 하죠, 이거? 자쿠지라고 하나요? 와, 자쿠지랑 풀이랑 같이 있어요. 이야, 집 디자인이 엄청
귀엽다. 뚜아가 이 지붕 보고 약간 연필 같대.
연필. 저 깎, 깎, 깎고 싶다, 연필.
펜슬.
<laughs> 자, 일단은, 와, 엄청 감성적이야. 어? 인스타 찍기 딱 좋은. <laughs> 자, 우리 방으로 들어갈게요.
다다다다다.
짜자잔. 이게 우리 방입니다. 짠.
와,
음, 향기로워.
향기 너무 좋지?
누워도 돼요?
어.
어? 넣어도 되죠? 당연히.
어, 눈 오는 순간 이제 거기 뚜아 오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거기. 음. 자, 여러분, 여기는, 어, 몰디브 반얀트리고요. 디자인이, 와. 그 전에 갔던 리조트랑은 좀 분위기가 다르죠?
여기 정말 분위기가 너무 좋다.
어, 분위기가 다.
어.
반얀트리 유명하잖아. 음. 자, welcome 과일 있고요. 여기도. 일단 침대가 이런 공주님 침대. 약간 공주님 침대가 있어요.
어린이들의 로망.
어린이들의 로망이 아니고, 여기는, 여기는 약간 신혼부부의 로망.
아, 이게 어린이들의 로망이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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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공주님 로망.
아, 그래? 어, 자, 그리고 너희들의 침대는 바로 여기가 될 것 같은데요. 옆에 여기 짜투리 침대가 있죠? 어린이들이 잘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요 방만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자, 문 열고 나가면 일단은 보여줄 게 있어.
또 있어?
어? 여기도 우리는 바다 앞에 front beach villa입니다.
어.
음. 자, 여기 우리만의 공간이 있죠. 여기. 어? 음. 짠. 그리고 봐봐. 저희 레스토랑 바로 밥 먹는 데 옆에. 어? 저희가 Japanese 레스토랑인데, 어? 우리가 Japanese 레스토랑 바로 옆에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대박인 거 하나. 우리 여기 건물이 하나인 것 같죠? 여기도 우리 거야. 짠. 들어가 보자. 여기도 우리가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짜자잔. 짠, 대박이지?
응.
또 있다.
여기는 그냥 쉴 수 있는 공간이야. 자도 되고 다 열어놓고 바다를 즐기면서 여기서 책도 봐도 되고 힐링 때리는 거야.
아.
그냥 요, 요, 요 문 그냥 열어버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짠! 열어버리면 돼.
와.
<laughs> 바다 바로 보이죠? 와, 이, 이 시야로 보는 거야. 이거 이 시야로. 그냥 와.
아, 이제 에어컨
자, 요렇게 저희 방은 두 개입니다. 짠.
수지 나랑 반얀트리 가면 같이 잔다 그랬거든?
아, 진짜야?
그치, 수지야? 대답 안 해? 그치, 수지야?
아, 진짜?
와, 쳐다 안 보고.
아, <laughs> 아, 뚜지, 오늘부터 이틀 동안 엄마랑 잘 거예요?
아, 아.
이박 삼일 동안? 어?
어, 너 약속이 틀려.
뭐라고? 아빠랑 잔다고?
분명히 이후로 해서는 아빠랑 자고, 그 다음에 엄마랑 잘게 했잖아.
<laughs>
약속 지켜.
말이 그렇다는.
뭐?
말이 그렇다는 거는.
웬일이야.
그럼 뚜아가 아빠랑 잘 건가요?
네.
오케이. 아니, 근데 나도, 나도 요 침대에서 한번 자보고 싶다. 뚜아야, 우리가, 우리가 어디서 잘래?
어, 자.
좋아.
우리 하루하루 나누자.
어, 그래.
오늘 누가?
뚜지! 뚜지!
야, 둘이
날 배신했어.
뚜지! <laughs> 나보고 날 배신했대. 배신이라네. 배, 우리 사이에 배신이 어딨어.
날 배신한 거야. 해고시켰지.
<laughs> 아, 카메라맨 비디오 해, 해고, 해고당했거든, 아까. <laughs>
근데 진짜 그거 좀 심하더라. 내가 옆에서 찍는 거 봤는데.
어, 이렇게 찍어요. 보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그리고 그 셀카 그런데 앞에 영상 찍을 때 어떻게 해?
<laughs>
자꾸 이, 이 막 흔든 다음에 와, 어디, 여기는
이렇게 막 흔들어요.
자, 자, 여기, 자.
어디예요? <laughs>
요리 배우러 가고 있어요. 여기 cooking class가 있거든요.
오늘 나의 실력을 한번 보여줘.
네, 또 뚜아뚜지가 또 요리를 좋아하잖아요. 자, 빨리빨리 왔어요. 빨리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머리 보였죠?
네.
어머.
자, 우리를 위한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치킨 커리를 만드는 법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와, 닭다리도 있는데요. 수지가 좀 맵게 만들어주세요. Spicy. Oh, I'm spicy good.
You like spicy?
Oh, spi, oh, spicy.
Spice.
Spicy? 난 spicy. 진짜 좋아해요. 자, 뭐 만들어요?
Like like this is okay.
어, 만, 만두 같은 거.
어, 만두 같은 거요. 여기 뭐 들어갔어요, 재료가? 참치랑
요건 소금, 후추, 코코넛, 참치.
양파랑. 어, 양파, 소금, 후추, 코코넛. 어, 그렇게 해서 뭉치는 거야? 뭘까? 수제비 같은데 아닌가?
Maldivian dim sum.
아, Maldivian 딤섬? 어, Maldivian 딤섬이래. 우리 꼬마 요리사들 귀엽죠? 몰디브 와서 수영만 하는 게 아니, 이런 체험도 하니까 얼마나 좋아, 그지? 와, 뚜아뚜지가 만든 커리입니다. 커리 다 직접 반죽해서 만든 약간 그 몰디브 만두 같은 느낌. 야, 엄청 맛있겠는데요? Oh, thank you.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저희의 마당입니다. 자쿠지가 있고요. 수영장이 있어요. 어저께 뚜아뚜지 여기서 놀았거든요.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신나게 한번 놀아보죠.
그 아빠, 우리 밤새래 있다가.
왜? 오늘 밤샐까?
어, 응.
진짜? 근데 어차피 진짜 밤새는 게, 약간 밤새는 게 좋은 게 내일 우리가 세 시 비행기니까 비행기에서 잘 자려면 밤새고 가는 것도 괜찮아.
밤새버려.
몰디브 너무 아쉬우면 밤샐까요, 우리 오늘?
그러죠.
엄마까지 같이?
아니, 왜 나 왜?
빨리 잠드는 사람 얼굴에 낙서해버리기 어때?
어,
꼴등, 꼴등 얼굴에. 너무 좋다, 그지? 수염 그려줄게. 자, 오케이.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엄마야, 아니야로.
자, 여러분. 오늘 밤새는 거예요.
이거 수분 빌려줄래?
꼴등 얼굴에 수염 그려줄게요, 제가. 자, 우리 뚜아뚜지 열 살 인생에 진짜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여름방학이. 근데 왜 열한 살인데 왜 열 살이라고 해요? 하는 분들은 여러분들 만 나이가 없어졌기 때문에 열 살 맞고요.
만나이.
한 살씩 여러분들도 줄여서 생활하시면 돼요. 이득 아닌가요? 음, 뚜아뚜지는 열 살입니다. 사 학년이지만 열 살. 너무 안 봐줬나요?
아, 아니, 아니, 그, 아, 너무 얄밉다, 진짜. 웃는 거 뭐예요?
어, 우리 뚜지 뭐 하세요? 당구요. 우리 뚜지는 당구, 당구 더 좋아해, 탁구보다. 야, 잘한다. 야, 잘하네. 응? 아빠가 포켓볼 다 사줄게. 아, 잘한다. 저희는 점심 먹으러 식당에 왔고요. 여기 식당도 너무 분위기가 좋죠? 빠바밤. 메인 레스토랑입니다. 저희가 주문한 음식들이 나왔어요. 저는 피자, 그 다음에 포크 립, 그 다음에 이것저것 음식들이 많습니다.
나시고랭.
제가 진짜 미안한 게 반얀트리 식당을 못 믿고 참치를 가지고 나왔는데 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피자, 진짜 토마토 싫어하는 분들 진짜 이거 다 먹어요.
어, 진짜요? 우와.
너무 맛있어요. 제가 토마토 좀 싫어하거든요.
어.
근데 좀이 아니고 그냥 싫어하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어. 이 앞에 바다를 좀 감상하러 가요, 우리. 우리 오늘 밤새야 되는데, 어?
아, 진짜?
그럼, 먼저 잠들면 얼굴에 낙서야.
안 돼, 왜 그래?
오늘 밤 제대로 새봅시다. 유력한 탈락 일 위 후보. 어저께도 제일, 저, 어저께도 제일 먼저 잤거든요.
아닙니다. 찬물로 세수하고,
오랜만에 밤새기 하는데, 과연.
찬물로 샤워랑 세수 다 하면 됩니다.
아, 그래. 나는, 저는 일 등 할 자신 있어요.
저도요.
어뚜지가 꼴등을 할 확률이 높죠.
아니야.
<laughs> 코수염 그려드리겠습니다.
낙서당하기 싫어요. 안 돼.
저는 저희 집 앞에 나왔고요. 그 바다를 보면서 책을 읽으려고 책을 가져왔는데 한 번도 못 읽어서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 쉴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걸 뭐라고 하죠? 정자라고 하나요? 어쨌든 지금 아이들이랑 또 지금 저쪽에서 쉬고 있고, 수영하려고 수영복 갈아입고 있고, 또 여기는 저희 별채고요. 자, 여기서 디너를 먹고 돌아가는 길. 근데 아직 여러분들 여덟 시 정도거든요? 그러면 한국은 지금 열두 시야.
열두 시.
열두 시야. 벌써 밤새기에 최적화된 시간. 밤 열두 시이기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 지금 몇 시간만 더 있으면 한국은 이제 새벽이니까 밤샌 걸로 성공했다고 치면 안 될까요? <laughs> 짠. 어머. 들어와 보세요. 와, 너무 예쁘다. Oh my god.
어, 이게 뭐야?
또 작품을 만, 오! 작품을 <laughs> 만들어 주셨어요.
어머!
우리, 우리
어머, 어떡해.
어머, 자수야!
이름하고.
어머, 이거 어떡해!
우리야?
와.
아, 이거 누르지 마봐.
자, 여러분.
대박.
지금 우리 가족의 이름들을 지금 여기 보면은 자수거든요, 자수.
수아, 제법, 수지.
이거를 여기도 있습니다.
Thank you. 뭐야, 이게.
자,
Thank you for choo- choosing us.
자, 어쨌든 우리 저희 뚜뚜 family에게 또 선물을 주셨습니다.
수아, 수지. Family.
케이크예요. 맛있는 케이크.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banyan tree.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두르고 다니더라고.
아, 진짜?
봤지?
우리, 아, 고마워.
아빠, 아빠.
우리 늘 이거 두르고 갑시다. 급식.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럽시다.
자, 여러분. 수영하나요?
네.
야, 밤새기에 와서 완전 밤새기 수영을 하려고. 어? 이야, 대단하네. 여기 시간으로 여덟 시 사십오 분이고, 한국 시간으로는 좀 있으면 새벽 한 시야. <laughs> 오늘 리얼 밤새나요?
진짜지.
꼴등하는, 꼴등은 내가 수염 그릴 거거든.
어? 용납할 수 없어. 음, 뭘로 그릴 건데?
<laughs> 엄마도 들어온다고 하거든.
뭘로 그릴 건데?
볼펜이요.
볼펜? 지워져?
네.
지워져?
아니, 안 지워져요. 내일 하루 종일 볼펜으로 수염으로 해야 돼.
No!
수영 잘했어요?
응.
수영하고 이제 지금 졸릴 것 같은, 저, 안 졸려?
응.
아, 뚜지 자는 거 아니야 지금? 잠시만요. 뚜지 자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저기서 저랑 자기로 했는데 뚜지, 어, 어? 뭐야?
에.
뚜지 안 자?
응, 앉아.
왜? 안 졸려?
안 졸리니까.
야, 강적이네 이 녀석들. 자, 여러분들 댓글로 몇 가지 물어본 거에 대해서 빠르게 답변을 드릴게요. 몰디브에 궁금하신 것들 댓글로 달아주신 분들 꽤 여러분 계신데, 팁은 얼마나 챙겨와야 되나요? 하시는데 천차만별이에요. 리조트별로 다르고요. 리조트별로 개인 butler, butler라고 하면은 집사 같은 개념이죠. 그런 데는 팁을 주는 만큼 나한테 챙겨주기 때문에 그건 본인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 버기 카가 있는 곳은 부를 때마다 팁을 줘도 되고 안 줘도 되지만 저희는 좀 약간 주는 편이었어서 어, 그런 것도 감안해서 환전을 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센타라나 이후루 그리고 반얀트리는 버기가 없기 때문에 그 청소할 때 빼고는 팁이 거의 안 나갔습니다. 여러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식사 같은 경우에는 half board, full board, 이렇게 all inclusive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어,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돼요. Half board는 아침 저녁이 나오는 거고요. Full board는 아침 점심 저녁 나오는 거고 all inclusive는 음료, 술까지 싹 다 나오는 거니까 어, 본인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전, 저는 개인적으로는 half board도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가져가면서 세끼 먹으면 좀 너무, 너무 배부르기도 해요. 네, 그냥 half board 아침 점, 저녁 먹고 점심은 본인이 싸온 거 이제 먹어도 되고요. 근데 full board나 all inclusive 선택하신 분들은 먹을 거 절대 싸오지 마세요. 여기 먹을 거 너무 많이 줘서 그대로 남습니다. <laughs> 그래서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너 토끼이네 보네? 너 다린 오빠 보고 싶니? 뚜뚜르뚜 뚜뚜르뚜. 여기서 말레이시아 가까운데 들렀다 갈까?
엄마!
지금 시각 열한 시, 한국 시간으로 세 시. 오늘 밤샌다고 그렇게 그러더니 결국 제일 먼저 잠들었대요. 우리 뚜지가. 오늘 아빠하고 잘 거예요. 뚜지 내일 일어나서 놀라지 말아요. 잘 잤어요? 자, 우리 뚜지도 잘 잤습니까? 우리 오늘 갑니다. 뚜든. <laughs> 빨리 일어나요, 잠꾸러기. 응? 잠꾸러기.
어제 누가 제일 먼저 잤어?
어?
어제 누가 제일 먼저 잤어?
누가 제일 먼저 잤을 것 같아요? 맞춰봐요.
몰라.
맞춰보세요. 어?
좋아?
수아가 제일 먼저 잔 것 같아?
응.
에이. 아무튼 그냥 다들 같이 먼저 잤나봐.
뭐야, 왜 안 눌러줘?
응?
그럼 냈다 같이 잔 걸로 치자.
응?
냈다 같이 잔 걸로 치자.
그래. <laughs> 냈다 같이 잔 걸로 치자. 이빨 닦으러 가자. 가자! 가자.
아.
어수지가 꼴등이었죠. <laughs> 에이, 웃기다.
뭘로 그렸어?
볼펜이요. <laughs> 볼펜이요. 네. 저희는 체크아웃 한 시간 남았어요. 너무 아까워서 지금 신나게 수영장 놀고요.
저 이거 갖고 왔어요.
지금, 어, 지금 여기에서도 또 놀, 조금 더 놀다 가려고 지금 합니다.
십오 분만.
우리 뚜지는 수염 자국을 바로 지웠고요.
내가 이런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예.
여태까지? 한 두 시간 전에 이미 다 끝내고 좀 여유 있게 있는 편인데 안 되겠어.
아. 예, 예. 예. 너무 아, 너무 아쉬워. 아니, <laughs> 그리고 저희가 좀 길게 와서 지루하다라는 생각도 살짝 들었는데, 근데 막상 가는 날 되니까 너무 아쉬워.
하루만 더 있으면 안 돼?
까울. 자, 아이들이 수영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끝까지 좀 놀리고 가려고 지금, 아니, 아니, 너희들 놀게 하려고 <laughs> 여기 왔고요.
놀린다고요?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짐 싸야 되는데 지금
가기 싫어요.
가야 돼요. 아, 너무 예쁘죠, 여기?
더 있어요, 이틀만.
안 돼, 가야 돼.
둘?
자, 위풍당당 체크아웃을 하고 있, 하러 가고 있는 우리 뚜뚜네 가족. 드디어 몰디브에서 일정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또 다른 스토리가 기대, 어? 펼쳐질 거기 때문에 한국으로 돌아가서 또 재밌게 일상을 보내야죠. 이제 저희가 체크아웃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쓴 금액을 지불하려고 이제
Like to pay by card.
자, 결제했고요. 여러분들 대략 한 십칠만 오천 원 정도 결제했습니다. 왜냐면 여기 환경세가 또 매일 나가는 게 있어요. 네. 센타라에서도 환경세 있었는데 여기도 환경세가 있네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 그 자연을 보호하는 약간 그런 green tax라고 하니까.
맞아.
네, 기념사진 한번 찍고 갈게요.
손 빼봐. 저, 저 다.
왜냐면 이것도 다 추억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동안 저희들을 또 많이 챙겨주셨어요.
땡큐 뭐야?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여기서 진짜 헤어질 때가 약간 찡한 게 있어요. 며칠 안 봤지만 다들 너무 좋은 사람들이라서. 우리 쌍둥이들은 또 우리 또 여기서 또 정들었다고 직원분들이 마중 나와주고 계십니다. 네, 원래는 다른 손님들도 가면은 다 이제 손 흔들어주고 그러잖아, 그지? 리조트들이 다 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laughs>
완전 반얀트리.
아.